어둠 속에 너무 오래 있다 보면 자신이 누군지조차 잊어버리게 된다던데 내가 날 잊어버리기 전에 그만두고 싶어.
안녕하세요, Jay Jun입니다. 캐릭터의 반전. 쥐새끼 후보 중 한 명이라 생각하고 일 회부터 의심의 눈초리로 봤던 하동균. 그가 바로 지혁의 조력자였네요. 완전 포커페이스. 거기다 슬슬 시동을 거는 백모사의 등장에 유제이의 아빠인가 하는 의문에 심증을 더하기는 하는데 하필 이게 필호의 입에서 나온 말들이라 믿을 수가 있어야죠. 뻔한 전개가 되려나 하다가도 마지막 장면에 또 저는 미끼를 덥석 물어버렸네요. 도재학쌤의 변신이 좀 더 보고 싶어 장천우라는 인물의 비중이 좀 더 있었으면 했었거든요. 근데 아쉽게도 황모술이 말한 것처럼 죽음으로 마무리. 자신의 보스라 그의 스타일을 잘 아는 거였나? 거기다 벌써 서수연의 사망 후 사십구 일이 지났다는데 살아있을 것 같죠? 곧 모습을 보일 듯한데 그게 혹시 십 회가 아닐런지.
우리 팀의 내부 정보는 경석이를 통해서 수연에게로 갔을 거야. 그건 다시 강국장에게 갔을 거고. 일 년 전 피해 금요일 사건은 상무회가 주도했던 거야. 그렇다면 강국장은 상무회와 이어져 있던 걸까? 상무회가 우리 요원들의 명단을 넘긴 거라면 그 대가로 얻으려 한 것은 무엇이었을까? 이들은 어떤 거래를 했던 걸까?
무엇을 덮기 위해 이 많은 것들을 저지른 것인지. 지역의 추리를 타고 올라가면 거기에는 제 생각에 민간인 사찰건이 떡하고 있을 것 같아요. 민간인 사찰로 인해 상무의 핵심 인사에 감추고 싶은 무언가가 밝혀져서 그걸 덮으려고 이 모든 사건이 펼쳐진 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거기다 보너스로 더 첨가되는 지혁의 꿈. 그의 악몽 속에서 부모님이 돌아가시던 날 그가 총을 꺼내서 누군가에게 겨누는 모습에 저 요 미끼도 콱 물어버렸네요. 꼼짝없이 검은 태양에 잡혀버렸어요. 아, 저 몸 보소. 썩난 근육. 그래도 난 잔잔바리 근육이 더 좋은 듯. 하지만 이게 약물도 없이 가능하다는 것에 남궁민님의 노력에 우선 찬사를 보내면서 검은 태양 시작해봅니다. 제이의 배신으로 체포된 지혁은 신체 단련에 여념이 없고 그의 악몽 또한 계속된다. 그런 지혁을 매일 찾아오는 제이, 면담을 거절하는 지혁, 그리고 백모사에게 잡힌 장천우.
왜지?
왜 널 쫓았냐고?
일 년 전 선양 때문인가?
넌 몰라. 그날 이후 내가 어떤 마음으로 버텨왔는지. 어느 쪽에도 속하지 못한 채 끌려다니는 개가 됐지.
일 년 전 선양의 일로 어느 쪽에도 속하지 못하는 신세가 되었던 그는 백모사에게 더욱더 집착하게 되었었고, 그런 그를 회유하려는 백모사의 제의를
아직 늦지 않았어. 아까운 목숨 버리지 말고 내 손 잡아.
거절하고
아깝네.
그럴 필요 없어. 결국 우린 같은 지옥에서 만나게 될 테니까.
그분을 찾고 있다고. 이제 좀 있으면 산채로 목을 매달아 저작거리에 내걸리는 걸 보겠구나.
황모술의 말처럼 목이 매달리는 신세로 최후를 맞이한다. 여전히 수연이 사망한 것인지는 알 수가 없는 가운데 진행되는 그녀의 사십구 재가 장천우의 제삿날이 되었다. 그로 인해 발칵 뒤집힌 국정원에서 장천우의 죽음을 기회로 삼아 해외팀을 누르려는 이 팀장과
이제 지겹지 않아요? 그놈의 음모론, 피해 금요일 사건도 그렇고 지난번 화양파 사건도 그렇고. 혹시 차장님의 역량이 부족하다는 생각은 안 해보셨습니까?
이 주만 시간을 주십시오. 제가 책임지고 직을 내려놓겠습니다.
그의 죽음의 배후를 밝히려는 도 팀장은 자신의 목줄을 걸고 딜을 하고 이 주라는 시간을 벌게 된다. 그래도 동료가 죽었는데 이 피도 눈물도 없는 것들. 제이가 지웠던 씨씨티비 원본의 존재로 지혁은 혐의를 벗지만 그는 여전히 자체 감금 중. 하지만 이내 수연과 장천우를 떠올리던 지혁은 퇴소를 결심하고 그녀가 배신한 이유가 궁금했던 그는 제이를 찾는다.
그동안 계속 궁금해서 이유가 뭔지.
강 국장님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빠가 살아있다고요?
필호가 전하는 제이의 아버지가 임무 중 납북되었으나 살아있다며 현재 국내에 체류 중이라며 전하는 백모사의 사진. 역시 유제이의 아빠는 유오성이었어. 아니면 필호가 또 속이고 있는 건가? 그렇게 그녀는 필호의 미끼를 덥석 물고는 지혁을 미끼로 던졌던 것.
저를 믿을 수 있겠어요?
믿는다고 안 해서 도움이 좀 필요하다고 했지.
믿지는 않으나 도움은 필요하다며 그녀를 다시금 받아들이는 지혁과 거기에 기꺼이 승낙을 하는 제이.
그 씨씨티비 원본 영상 다시 보내줬던 거, 그건 전혀 예상 못했어.
씨씨티비 원본 때문에 받아들이기로 했나 본데 아무래도 제이가 보낸 거 아닌 것 같네요. 상무회와의 연관성을 다이렉트로 물어보는 지혁에 필호는 경고를 날린다.
상무회라 아십니까? 상무회란 조직을 아냐고 물었습니다.
조심해라. 그 의심이라는 게 널 집어삼켜버릴지도 모르니까.
근데 여기서 또 의문이 생기네요. 쥐새끼가 누굴지에 관해 여러분들의 의견을 물어봤었잖아요. 과반수가 넘는 분들이 한지혁일 거라 예측을 하셨었는데 오늘 이 차장의 태도에서 어쩌면 하고 의심을 품게 하네요. 지혁의 출동에 안절부절인 정용태에 비해 너무 차분한 그로 인해 말이죠.
됐어. 놔둬. 한지혁이 그냥 놔둬.
혹시 무슨 보관이라도 있으시면 저한테라도.
자네 요즘 너무 의욕이 넘치는 것 같아. 뭐든 과하면 달라는 법이야.
장천우의 죽음을 조사하다 획득하게 된 상무회의 통신수단 피디에이, 그리고 알게 되는 집이라는 기억을 지울 수도 있는 외상후 장애 치료 약물. 혹시 지혁도 이 약물을 써서 자신의 기억을 지운 건가? 그 약물의 피실험자였던 장천우.
그 프로젝트의 개발자가 바로 지혁의 심리상담사 김여진이었다.
그런 건 어디서 구할 수 있어?
글쎄요. 그건 저도 잘.
알고 있으면서 의도적으로 숨겼어.
진짜 믿을 인간이 이 드라마에는 한 명도 없는 건지 그랬는데 믿을 놈이 있었군요. 바로 하동균.
뭐야? 혹시 돌아온 거야? 기억 말이야. 너 정말 기억 안 나? 그거 다 네가 시킨 거잖아, 나한테.
그의 밀항을 세팅한 것도, 해경에 신고한 것도, 마트 사물함도, 납골함의 영상도 다 그였다.
나도 이 조직, 이 국가에 이 한 몸 바쳐보겠다고 들어온 국정원 직원이야. 너하고 동욱이, 경석이 그렇게 되고 나서 나 한 번도 맘 편히 자본 적 없어. 나도 우리 팀을 배신한 게 누군지, 우리를 이렇게 만든 게 누군지 죽도록 찾고 싶었다고. 너처럼.
지혁에게 배송된 메시지로 인해 찾게 되는 또 다른 단서, 그로 인해 알게 되는 천평일이라는 인물. 그는 중앙정보부 창립 멤버 중 한 명이었고 병원의 비밀 공간을 알아낸 제이는 그의 탈출을 도모했지만 그녀의 행적을 알기나 한 듯 떡하니 천평일을 데리고 떠난다. 추적 중 발견한 구급차, 죽음을 맞이하는 천평일, 등장하는 백모사, 이내 폭발하는 자동차, 쓰러진 지혁을 사이에 두고 마주하게 되는 부녀, 마지막에 발사된 총으로 인해 궁금증이 더욱더 커지는 검은 태양, 팔 회도 기대해봅니다.